안녕하세요. 기상청 날씨 해설의 김소영입니다. 지난 주말 한 줄기 소나기가 내려 폭염이 잠시 주춤하였으나 다시 서울 경기도 지역이 폭염경보로 대치되는 등 여전히 폭염과 열대야가 지속되고 있습니다. 내일 동해안의 동풍의 영향으로 강수가 예상되고 앞으로의 더위 전망에 대해서 알아보겠습니다. 오늘은 삼복기간의 마지막인 말복입니다. 말복더위 역시 만만치 않았는데요. 서울의 경우 열대야가 24일 나타났고 8월 4일 이후 연속 열대야 일수 13일째 이어지고 있습니다. 이는 역대 가장 더웠던 1994년 열대야 일수 36일 이후 2일을 나타내는 것이고 연속 열대야 일수도 1994년 24일, 2012년 14일 이후 최대입니다. 이 무더위 과연 언제까지 이어질 전망일까요? 오늘 이후 대기 중하층의 온도 분포와 바람의 흐름입니다. 붉게 채색된 영역은 20도 이상을 나타낸 것이고 노란색 영역은 18도 이상인 부분을 나타낸 것으로 19일 이후 우리나라로 찬 공기가 남하하면서 서울 경기도와 강원도의 폭염의 절정은 지나겠으나 이후 다시 북태평양 고기압이 확장할 것으로 보여 당분간은 30도를 넘는 무더위가 이어지겠고 열대야도 대도시를 중심으로 이어질 것으로 예상되며 남부지방도 폭염과 열대야가 당분간은 계속될 전망입니다. 다음은 오늘부터 내일까지 동해안 지역으로는 강수가 예상되는데요. 오늘 밤부터 내일 오후까지 우리나라 부근의 구름의 영상입니다. 동해안 지역으로 구름대가 형성되어 있는 것을 볼 수 있는데요. 이는 동풍에 의한 지형적인 영향 때문인데요. 내일 예상 일기도입니다. 북한 동쪽 지방에 고기압이 발달하면서 동해안 지역으로 동풍이 불게 되고 지형적인 영향으로 강원 동해안은 새벽부터 오전 사이에, 경북 동해안에는 오후에 비가 오는 곳이 있겠고 남부 내륙 지역으로도 지면 가열에 의한 대기 불안정으로 소나기가 오는 곳이 있겠습니다. 동해안 강수 원인을 알아보기 위해 우리나라를 동서로 자른 단면입니다. 북한 동쪽 지역에 고기압이 중심이 위치하면서 대기 하층으로 동풍이 불게 되고 태백산맥에 의해 공기가 상승하면서 포화되어 구름대가 형성되면서 새벽부터 오후에 동해안을 중심으로 강수가 내리게 됩니다.
동해안을 제외한 전국의 폭염특보가 발효 중이고 33도를 넘는 폭염과 열대야가 계속 이어지고 있습니다. 기후적으로 8월 중하순까지는 30도를 웃도는 더위가 지속되는 시기이고 올해 여름은 최고 최저 기온이 평년에 비해서 높게 형성되어 있어 당분간은 평년보다 높은 기온을 유지할 가능성이 높으니 건강관리에 각별히 유의하시기 바랍니다. 이상 날씨 해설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